안녕하세요, 게피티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 수지로 일 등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오케이, 배틀 시작. 어, 이 샷건부터 먹고, 너 이리와. 그렇지, 어딜 도망가. 하하, 내 벌침을 받아라. 내 minions. 그렇지. 어? 벌침을 받아봐야지 알겠지. 우선은 화살부터 먹고요. 아, 이 은색 화살 좋아. 실버 화살을 갖고 일로와. 니네 다 와. 어딜 도망가. 내가 너 끝까지 쫓아가겠어. 어딜 도망가. 도망가지 마. 아씨, 절로 갔네. 너, 아, <laughs> 역시 나의 벌침에, 어? 벌침을 맞고 죽었군. 오케이, 이제 또 어딨어? 찾아다녀야지. 어, 너 일로와, 일로와. 얼룩말 이리와 임마. 어우씨, 맞았어. 우선은 황금 화살부터 먹고 벌침으로 이, 어? 가드를 먼저 죽이고. 오케이, 좋았어. health pack를 먹고 이리와. 다 어디 갔어? 올, 어, 그렇죠. 어, 듀크 두 마리가 있네. 우선 듀크 두 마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야, 어, 내 벌통. 아, 아, 어, 피할 뻔했다. 죽을 뻔했다. 아, 듀크가 정말 무서워요. 얘, 얘네는 힘이 세서 걸리면 바로 죽는 거야. 아, <laughs> 나를 공격하지 않는 것. 아싸, 어부지리. 오! 레전더리 화살이 있습니다. 레전더리 화살. 오, 예. 어, 이런 횡재가 있다니. 어, 저 뭐야? 어, 코뿔소! 저리가, 코뿔소! 뭐야? 카멜레온, 레리까지. 아, 진짜. 오케이, 우선 코뿔소부터 처리하겠습니다. 레벨이 좀 낮군요. 네, 이번에 일 등 쉽게 하겠습니다. 레벨이 정말 나, 낮아요, 이번에는. 우선은 이 health pack도 먹고, 아, 가득 찼네요. 두 개. 아까 레리 여기 있었는데 카멜레온 어디 갔지? 아, 도망갔고. 오케이, 우선 여기에 숨어서, 드럼통에 숨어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덟 마리 남았어요. 여덟 마리. 어? 뭐야? 아, 잘못 눌렀어요. <laughs> 아싸, 아싸, 레전더리 화살. 아싸, 전설적인 화살. <clears throat> 니네 다 죽었다 이제. 오케이. 아씨, 뭐야? 하예, 일로와. 옥토퍼스 이리와. 문어. 어, 어, 큰일났다. 듀크다. 아, 나 듀크 너무 무서워. 어, 나보다 레벨이 높아. 심지어는 레벨 이십, 레벨 십일이야. 나는 십밖에 안 돼. 어, 나의 벌통 맛을 봐라. 오, 오, 죽을 뻔했어. 일로와. 벌통 맛을 봐봐. 이 자식아. 벌통 맛 한번 봐봐. 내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 보여줄게. 받아라. 받아라. 어디 갔어? 듀크 어디 있어? 어, 어, 닉스부터 잡, 잡아야겠습니다. 닉스부터. 왜냐면 닉스가 너무 얄미워. 닉스, 일로와. 일로와. 어어어. 아씨. 나보다 심지어 나보다 레벨, 어. <laughs> 어, 레리! 저리가! 안 보여! 어, 듀크! 아, 나 이거 다구리 당하고 있는데, 아싸. 레리 죽었네? 역시, 나의 벌통. 야, 벌통. 아, 세 마리 남았습니다.
듀크 너 어디 있는 거야? 어? 내가 잡아. 야, 너를, 너부터 없애, 없애버리겠어, 듀크. 아싸, 어? 듀크 죽었네? 아닌가? 뭐야? 뭐야? 누구지? 아, 내 전설, 전설의 화살 받아라. 누구지? 아, 듀크 여기 숨어 있었군. <laughs> 일 등 했다. 일 등 했습니다. 아싸! 아, 네, 다 죽었어요. 그렇지. 다음에 뭘 하지? 아, 이번에는, <clears throat> 아, 뭐라, 코코스를 할까? 아, 얼룩말. 아, 맥스! 이 너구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너구리의 좋은 점이 뭐냐면요, 이 남의 그, 그 물건들을 훔칠 수가 있어요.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오케이, 배틀 시작! 아싸! 어, 고슴도치! 아싸, 나부터 먹고. 몰라, 어딜 도망가. 항복? 내 사전에 항복이란다. 오! 찾았다. 어, 다굴당했다. 나부터 빨리 폭탄부터 먹고, 수류탄부터 먹고. 이리와. 아, 맞다. 이 맥스의 그, 그 특징은요, 폭탄을 세 번 던질 수 있습니다. 아, 이, 아싸. 일로와. 오케이. 후. 처음부터 아주 잘 풀리고 있습니다. 오케이. 이, 우선은 저 얼룩말부터 잡, 잡아야지. 이리와, 도망가. 어, 뭐야. 코끼리도 있어. 이리와, 코끼리. 우선 헬스팩부터 먹어야 되는데. 아, 에너지가 다 없어. 어, 코끼리 어디 갔지? 아, 저 덤불 속에 숨었나 보군. 아, 어, 이건 뭐야? 누구야? 아, 나, 어, 나랑 레벨 똑같군. 이, 이 들쥐, 루이, 닉스, 어, 또 다른 맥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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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또, 저 맥스 레전더리 화살 갖고 있는데, 이거 이, 캥거루부터, 캥거루부터 해치워야지. 안 되겠군. 어? 누가 날 공격하려고 하는데? 우선은 창부터 먹고, 아싸, 황금, 황금 화살. 황금 화살 먹고, 가자, 돌아가자. 아까 저기 나랑 똑같은, 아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오! 제 레전더리 화살 갖고 있습니다. 제가 저걸 뺏어야겠습니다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아, 우선은 게이지부터 해치우고, 건강 회복하고, 올라. 어, 어? 저 안에 저기 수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? 어, 오케이. 아싸, 얼룩말, 얼룩말. 일로와, 얼룩말 죽였어. 우선 건강부터 먹고, 아, 아무도 못 먹게 덫을 놓, 놓겠어, 넣, 놓았습니다. 아, 저 안에 수지가 없군요. 근데 안에 벌통이 있는 것 같은데, 저 안에. 어, 아까 놓친 저기 또 다른 맥스가 있군요. 이따가, 이따가 해치우겠습니다. 우선은 이쪽으로 가서, 어! 이쪽으로 가서, 이렇게 버크. 버크부터 해치우고, 이리와, 버크. 버크가, 어, 어디 숨어있어? 어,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, 어, <laughs> 어, 아, 맥스의 어나, 또 다른 장점. 엄청 빨리 갈 수, 점프를 해서 엄청 빨리 달릴 수가 있어요. 이리 와, 이리 와. 아, 오! 이 자구장, 오! 오, 죽었다. 큰일 났다. 아. <laughs> 나의 수류탄 세 발에 죽었군. 아싸. 아유, 건강부터 회복. 이거부터 먹고, 황금창 먹고, 또 헬스팩을 먹고. 아싸, 일로와, 너 이리와. 항복? 그래, 이번엔 살려주지. 이 벌통 수지부터 해치우고 네 마리 남았군요. 일로와, 수지부터 죽이고, 일로와, 수지. 어, 수지. 오케이, 헬스팩 먹고 세 마리 남았는데 나머지 동물은 어디 있냐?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아, 일로와, 레리. 야, 레벨 칠. 레벨 칠의 레리. 아싸. 야, 뭐야, 너 큐 이냐? <laughs> 오케이, 저걸 해치울까 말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우선은 좀 놀다가, 같이 놀다가 제가 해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 벌통, 수지 벌통 아직까지 남아있네. 어디 갔지? 일로와, 맥스 이리와. 어, 너, 너 안 해치울 거야. 기다려. 좀만 기다려. 좀만 같이 놀다가 내가 너를 똥침으로 없애버릴 거야. 항복, 그렇지. 아, 아마 얘가 레전더리 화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가 저를 죽일 것 같아요. 배신 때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먼저 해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너 이길 거지. 내가 너 해치울 거지. <laughs> 어디 갔어? 어. <laughs> 받아라. 이겼다. 일 등 먹었습니다. 맥스로. <laughs> 네. 이번에는 뭐로 하지? 아, 이번엔 코플스로 잭으로 한번 해보겠어요. 잭. 일로와. 잭으로 한번 일 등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오케이, 배틀 시작. 어? 벌써부터 샷건을 먹었군. 오케이, 그 다음에 수류탄 먹고. 오! 너 이리와. 나의 코뿔소 맛을 받아라. 이 자식아. <laughs> 이건 몰랐지. <laughs> 아, 일로와. 닉스, 저리가. 우선은 이 가드부터 없애고, 일로와. 헬스팩을 먹어야 되겠어요. 가드부터 없애고. 아, 불타 죽어라. <laughs> 올라, 레리, 이리와, 임마. 오! 피했어. 나의 들이받기를 피했어. 오, 좀 하는군. 오케이. 우선 이거 다 터트려야지. 폭죽을 터트려야지. <laughs> 폭죽 터트려야지. 폭죽놀이. 터져라! 어! 이리와, 거북이. 어후!
<laughs> 나의 코, 코 맛을 받아라. <laughs> 닉스! 저리 가, 임마. 어, 어, 이씨, 어, 또 다른 닉스. 아, 난 닉스가 제일 싫어. 일로와, 니네 다 죽었어. <laughs> 일로와, 받아라. 오, 피했어. 아, 저리 가. 나 이쪽으로 가야지. <laughs> 폭주도 너무 좋아. 이리 와. 가자. 다 어디 간 거야? 폭주가 터져라. 다 어디 간 거야? 터져라, 터져라. 예이. 다 숨어 있군. 이쪽 덤, 덤불에 있나? 아, 덤불에 아무도 없군. 좋아. 어디 있는 거야? 나와라! 다 어디 있는 거야? 아, 다 숨었어. 열 마리 남았는데? 다 어디 간 거야? 아, 여기 있다. 닉스, 이리 와, 너 이리 와. 어, 닉스 두 마리. 야, 받아라! 받아라! 어, 씨. 어, 피했어. 이리 와. 어, 폭죽이나 터뜨려야지. 어, 불 온다, 불. 도망가야지. 아까 여기 닉스 있었는데. 어디로 갔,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너 이리 와, 임마. 받아라. 역시. 나의 들이받기. 어. 아씨, 에너지 달았어. 어, 닉스! 저리 가! 어, 저리 가! 저리 가! 이씨, 레벨, 레벨. 어, 나보다 레벨 낮은데? 이리 와, 오! 오, 쟤 왜 나보다 커? 어? 아, 저리 가라고, 저리 가라고. 아, 큰일 났다. 지겠는데? 어, 씨. 어, 닉스. 네, 닉스. 어! Legendary, legendary shotgun까지 갖고 있단 말이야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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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, 받아버리겠어. 어, 피했어. 아, 씨. 왜 안 맞는 거야? 아, 저리 가라고. 아, 어, 브루스 고마워. 어, 브루스 죽었잖아. 어, 코뿔소, 닉스 두 마리. 아, 씨, 큰일 났다. 아, 진짜. 일로와. <laughs> 받아봐라. 너 일로와. 내 코, 코, 내 코로 받아버릴 거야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그렇지. 어, 이 닉스가 아닌데? 아, 일로와, 이씨. 아, 진짜 저 닉스. 큰일 났다. 아, 아, 죽었어. 아, 진짜. 아, 나 이길 수 있었는데. 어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